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 적지 않으실 겁니다. 변비 해결해보겠다고 억지로 야채만 많이 드셨었나요? 그러다가 별로 효과도 못 보고 변이 더 단단해지고 화장실에서 힘만 주는 경우도 있으셨을 겁니다. 딱히 효과를 못 봤다는 분들을 위해 짧은 시간 안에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는 음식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저도 직접 구해서 먹어본 솔직한 후기도 더해봤습니다. 효과가 진짜로 있나 궁금하셨던 분들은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 그리고 저도 변비로 고생했던 사람으로서 제가 소개시켜드릴 변비에 좋은 음식들도 중요하지만 현실적으로 매일 꾸준하게 챙겨 먹기 힘든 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음식들에 앞서서 유산균도 꾸준히 섭취해서 변비에서 해방되었는데요. 꾸준한 유산균 섭취로 변비에 좋은 음식을 매번 챙겨 먹지 못해도 건강한 장 환경을 만들어서 변을 시원하게 놀 수 있는 환경을 만든 거죠. 그럼 어떤 유산균 먹어야 하나 궁금하시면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놨어요. 유산균을 통해서 변비를 탈출하고 싶다면 아래 고정 댓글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전통 있는 기업에서 특허받은 유산균으로 제조한 제품으로 내돈내산이므로 까다롭게 골라봤어요. 효과 또한 일반적인 시중의 저렴한 유산균이랑 달랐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먹기 편하게 작은 알약 형태라서 꾸준히 안 까먹고 먹게 되더라고요. 이 유산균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이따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여러 연구가 검증하고 또 직접 먹어봐서 효과 본 음식 3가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사과, 오렌지, 해조류입니다. 이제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드려볼게요. 첫 번째 음식, 사과입니다. 사과 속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듬뿍 들어있는데요. 이 펙틴이라는 성분은 수분을 만나면서 젤리처럼 변하면서 변을 쿠션처럼 부드럽게 감싸고 코팅해줍니다. 덕분에 딱딱하게 굳어있던 변이 매끄럽게 변하고 장을 통과하는 시간도 훨씬 짧아지죠. 게다가 펙틴은 단순히 배변만 돕는 게 아닙니다. 펙틴은 장 내에서 발효되면서 유익균의 훌륭한 먹이가 된답니다. 이는 장의 연동운동을 자극하면서 장을 더욱 살아 움직이게 만들고 장 점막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영국 런던의 킹스 칼리지 연구팀은 변비 환자들을 대상으로 여러 약품의 효과를 검증하는 연구를 진행했는데요. 성인 만성 변비 환자 1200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했고, 그중 500여 명에게 펙틴 보충제를 하루 10g 이상 4주가량 꾸준히 섭취시켰다고 합니다. 그 결과 320명, 약 60%가 변의 무게 증가, 배변의 빈도 개선, 변의 경도 완화 등의 변비 개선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부작용으로는 배에 가스가 차는 복부 팽만감이 다소 느껴진다는 환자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사과의 껍질에는 이 펙틴 성분뿐만 아니라 불용성 식이섬유도 풍부하기 때문에 껍질채 먹을 때 효과가 더 좋아요.
그럼 사과는 어떻게 먹으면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하루 1개에서 2개를 껍질째 드셔야 변비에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아침 공복이나 오전 간식으로 드셔야 장 자극에 효과적입니다. 대장이 예민하신 분들은 처음부터 사과를 많이 드시지 마시고 반 개에서 한 개까지 조금씩 늘려서 섭취해보세요. 저는 아침에 사과 한 개를 껍질채로 꼬박꼬박 먹었는데요. 예전에 화장실에서 한참을 힘줘야 나왔던 게 자연스럽게 금방 나오는 것 같았어요. 특히 아침 공복에 바로 먹으면 장이 바로 반응하는 느낌이 확실히 달랐습니다. 두 번째 음식, 오렌지입니다. 오렌지의 과육에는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과 불용성 식이섬유가 모두 들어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사과의 펙틴과 같이 오렌지의 펙틴 또한 물을 흡수해서 젤 형태를 만들어 변에 수분을 머금게 하고, 불용성 섬유질은 장벽을 자극해서 장의 연동운동을 유도합니다. 미국의 한 연구에서는 오렌지 주스에 오렌지의 펄프를 포함한 건강 음료를 성인들을 대상으로 섭취하게 했더니 배변의 빈도가 증가하고 변이 더 부드러워졌다는 인터뷰 결과가 있었습니다. 오렌지 펄프는 외국의 연구 결과라서 용어가 어렵지 오렌지 알갱이를 싸고 있는 얇은 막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섬유질이 배변 빈도를 증가시키고 변을 부드럽게 만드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오렌지도 함께 먹어줬었는데요. 그냥 상큼한 과일로만 생각하다가 간식처럼 챙겨 먹다 보니 이틀에 한 번 정도는 자연스럽게 화장실을 가게 되더라고요. 장이 더욱 가볍게 움직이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세 번째 음식, 해조류입니다. 여러분, 미역이나 다시마 같은 해조류를 드실 때 어떤 느낌 드시나요? 물에 불리면 쫙 부풀어 오르죠? 이게 바로 장 속에서 일어나는 일과 비슷합니다. 해조류에는 알긴산, 후코이단 같은 특별한 수용성 식이섬유가 가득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들이 물을 만나면 젤리처럼 변을 감싸고 부피와 수분을 늘려줍니다. 그래서 딱딱한 변을 부드럽게 바꿔주고 장 속을 훨씬 수월하게 통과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이와 관련된 중앙대학교 식품영양학과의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식품영양학과 연구팀이 성인 40명을 대상으로 2주간 매일 점심에 해초비빔밥을 먹게 하였는데요. 놀라운 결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해초비빔밥은 미역, 다시마, 줄기미역 등 여러 해조류를 넣어서 밥과 고추장, 참기름과 함께 비벼 만든 맛있는 비빔밥이었다고 합니다. 대상자들의 배변 횟수가 하루 평균 1.08회에서 1.15회로 늘었고 인터뷰 결과 배변량도 증가했어요. 게다가 배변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실험 시작 전에 대상자의 25%가 힘을 줘야만 변을 본다 라고 하셨는데 2주 후엔 그 비율이 7.5%로 크게 줄었습니다. 연구팀은 전통적인 채소나 과일보다 해조류의 식이섬유 함유율이 훨씬 높은데 해조류 안에 듬뿍 들어있는 식이섬유가 대변량과 수분을 동시에 높이고 변을 부드럽게 하여 장의 연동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변비 개선에 도움을 준다 라고 결론 내렸다고 합니다. 저는 해조류의 결과를 실험하기 위해서 실제로 해초비빔밥을 배달시켜 먹어보고 집에서는 미역국도 끓여서 먹어봤습니다. 확실히 느낀 점은 변이 훨씬 부드러워졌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설사처럼 불편하게 흘러나오는 게 아니라 딱 알맞게 수분이 더해져서 배에 힘을 크게 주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밀려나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화장실에서 오래 힘주며 고생할 필요가 없으니까 속이 시원하고 마음까지 가벼워지더라고요. 단순히 배변이 편해지는 것뿐만 아니라 식사 후에도 뱃속이 편안하고 덜 더부룩한 느낌이 들어서 아, 해조류가 진짜 내 장에 잘 맞는구나 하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꾸준히 해조류 반찬과 친하게 지내야겠다고 다짐하게 되었어요. 그럼 지금까지 제가 먹어본 변비에 좋은 음식 3가지 다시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 사과입니다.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을 부드럽게 감싸주고 장을 자극해 배변을 훨씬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오렌지입니다. 오렌지의 펙틴과 비타민C가 장을 건강하게 하고 섬유질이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줘서 변이 매끄럽고 잘 나올 수 있게 도와줍니다. 세 번째, 해조류입니다. 해조류 속의 알긴산과 후코이단이 물을 머금어 변의 수분과 부피를 늘려주고 장 연동운동을 촉진해서 힘들이지 않고도 부드럽게 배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미역국으로도 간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변비에 좋은 음식들 현실적으로 매일 꾸준하게 챙겨 먹기 힘드실 겁니다. 그렇지만 꾸준한 유산균 섭취로 변비에 좋은 음식을 매번 챙겨 먹지 못해도 건강한 장 환경을 만들어서 변을 시원하게 둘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앞에서 말씀드린 유산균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저는 덴마크 유산균 이야기라는 제품을 먹고 있는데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덴마크의 크리스찬 한센사에서 특허받은 유산균을 사용하여 만들었기 때문에 믿을만합니다. 크리스찬 한센사는 145년 이상 유산균을 연구해온 전통이 있는 덴마크의 기업이고요. 특허도 받고 논문도 많은 유산균을 이용해서 검증되지 않은 저렴한 유산균을 사용한 저렴한 제품들과도 확실한 효과를 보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유산균마저 꾸준히 먹기 힘든데 매우 작은 알약 사이즈라서 목 넘김도 매우 쉬워서 접근성이 너무 좋았어요. 유산균을 통해서 변비를 탈출하고 싶다면 아래 고정 댓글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앞서 설명드린 장에 좋은 음식들과 유산균과 함께라면 변비 해결과 더불어 장 건강을 지키면서 가볍고 상쾌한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그 첫걸음을 떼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저도 여러분의 가벼운 하루와 건강한 장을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다음 시간에도 쾌변과 장 건강을 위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